아이고야, 여기가 세연정이구나.
제주도로 가던 중 풍랑을 만나 보길도를 발견한 고산은 이곳에 머물며 여생을 보냈는데요. 섬 곳곳에는 그가 지은 정자와 건물이 20채가 넘게 남아있다고 합니다. 그중 으뜸이 바로 이 세연정인데요.
어? 신발 벗고 올라가세요. 올라가도 된다는 거잖아. 사방에 풍경이 달라. 여긴 무릉도원이네, 무릉도원.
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아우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
네, 참 정말 기가 막힌 곳이네요. 네.
그렇죠. 이거가 지금으로 한 400년 전에 축조되어 있는 그런 건축물인데,
네. 세연정은 왜 세연정이?
17세, 정말 자연이 깨끗하고 아름다워서 가만히 있어도 내 마음을 씻는 한다.
씻어낸, 아, 그래서,
예. 보길도 이 자연 개암 괴석들 산세가 너무 좋아서 정말 신이 나에게 내려준 마지막 선물이다. 물의 가경이로다 라는 이제, 예, 성계인가 불계인가 인간계가 아니로다 <laughs> 이렇게 보길도를 아름답게 표현을 하죠.
아, 예.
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그가 즐기던 풍류가 전해집니다.
와, 이 동천석실이 바로 그냥 쫙 보이는구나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아, 안녕하세요.
동네 이장입니다. <laughs> 예, 안녕하십니까.
아이고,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 아유, 반갑습니다.
저기, 동천석실, 저거를 지금 고산 선생이 지으신 거잖아요.
그러죠. 이제 이 도르래를 만들어 가지고요.
네.
여기서 음식을 저기로 이제 도르래로.
저기 올라가 계시면 올려서 보내주면 거기서 드시고, 그 낙서제에서
예, 예, 예. 뭐, 예, 예, 식사하시고 그랬어요. 예, 예, 예. 그러죠. 낙서져 있어요.
한번 좀 올라가 보실까요?
네, 예. 한번 가볼게요.
예. 야, 다 왔습니다. 아이고, 와.
고산 선생은 이곳에서 부용동을 내려다보며 신선처럼 글을 읽었다고 합니다.
여기가 지금 부용리잖아요.
예, 예, 보영이 마을입니다.
와.
아무튼 풍수지리가 아주 탁월하신 분이라, 우리 보길도 유명한 곳은 다 <laughs> 그분이 다 개발하셨다고 봐야죠.
예. 예.
<laughs>
진짜 마을이 그 연꽃처럼 쫙 이렇게 계곡, 계곡 따라서 폈네.
네. 네, 그러죠.
<laughs> 세연정은 땅의 정원, 동천석실은 하늘의 정원이라고 한다죠. 어딜 가든 무엇을 보든 감탄이 절로 나왔던 보길도 여행. 발길 닿는 곳곳에서 고산 선생의 숨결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. 꿈에라도 그분을 만난다면 이런 곳을 찾아내고 세상에 내놓은 당신은 대체 누구냐고 묻고 싶습니다.
JNG.